자, 우리 올릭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올릭스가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이렇게 4.7%의 이러한 주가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제 올릭스라는 종목 오늘 날짜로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딱 지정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는요, 상당히 좀 인상적인 주가의 움직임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올릭스라는 종목은요, 제가 이전에도 이제 최강 주식 채널에서 분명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던 게 바로 이제 3일 전 영상이거든요. 자, 조만간에 이제 올릭스라는 회사의 조단위 기술 이전이 진짜 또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제 이 종목 아직까지 주가가 더 크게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 이제 말씀드린 뒤로 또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그럼 올릭스라는 회사의 주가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요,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올릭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이제 올릭스라는 회사가 이제 아시겠지만 과거에 여러분들 그 기술 이전 9,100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이 나와주게 되면서 이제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라갔었던 회사입니다. 그쵸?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시가총액이 9천억 아래쪽으로는 좀 떨어지지 않는 이런 모습들이 여기서 계속 보여졌었는데, 자, 지금 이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이 고점에서 이렇게 딱 지금 짝꿍댕이 쌍바닥에 나와주는 모습이 최근에 보여졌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고점인데도 불구하고 쌍바닥에 나오는 경우에는요, 거의 진짜 99%의 확률로 앞에 있는 전고점을 돌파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게 최근에 고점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짝꿍댕이 쌍바닥에 나오면서 또다시 주가가 올라갔었던 회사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HD 현대 일렉트릭 같은 회사가 있는데, 자, 이렇게 주가가 여러분들 고점까지 굉장히 크게 올라오긴 했지만 여기에서 뭐가 나와요? 쌍바닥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전고점을 돌파해서 이제 새로운 또 신고가를 만들고, 여기서도 이제 또 쌍바닥 나오니까 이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계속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최근에 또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던 뭐 한화오션 같은 이런 회사들도 보시게 되면, 자, 주가가 고점까지 분명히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지금 외바닥 나오고 짝꿍댕이 쌍바닥 이렇게 나오니까 주가가 또 올라가려고 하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회사들도 보시게 되면 어떻게 된다? 여기서 자, 이런 식의 여러분들 쌍바닥이 나오니까 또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들이 꾸준하게 나와주더라. 그러면 지금 올릭스라는 종목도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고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쌍바닥에 나온 거는 앞에 있는 전고점이 진짜 이제는 또 돌파가 되는 거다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시잖아요. 지금 올릭스라는 회사가 자, 이제 얼마 전에 여러분들 9,100억 원 규모의 이러한 지금 그 뭐 기술 이전이 나오긴 했지만, 이거는 여러분들 대사이상 지방간염이고, 아직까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 뭐 파이프라인을 보시게 되면 뭐 탈모 치료제라든지 황반변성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심혈관 질환 관련해서 지금 파이프라인을 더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이제 굉장히 높은 이런 값어치를 가지고 있는 치료제의 기술 이전 가능성이 또 있단 말이에요. 게다가 지금 아시겠지만 트럼프의 약가 인하 정책으로 인해서 자, 이제 글로벌 빅파마들이 사실 이제 기존에 굉장히 높은 가격을 받고 판매를 하고 있었던 이런 약들을 약값을 인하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약값을 인하를 시키게 되면 그 회사들의 매출액은 어떻게 되죠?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건데 그 매출액이 줄어드는 그 구간을 새로운 기술 이전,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다른 회사로부터 사와서 거기서 또 이제 신약을 개발해서 거기서 또 다시 이제 매출액을 발생을 시켜서 상쇄를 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빅파마들은요, 여러분들 시장 규모가 좀 크다라고 하면 이제 바로 눈에 불을 켜고 지금 찾아다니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 그 아스트라제네카라든지 이런 화이자 같은 회사들도 지금 비만 치료제 만들겠다고 막 저러고 있는 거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근에 일라이릴리 같은 이런 회사들도 지금 뭐 시가총액이 엄청나게 높은 그런 자리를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꾸준하게 새로운 지금 이런 파이프라인들을 가져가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올릭스 같은 이런 회사들도 예전에 그 일라이릴리에다가 이렇게 기술 이전 계약을 맺었었던 건데, 그러면 저는 올릭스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앞으로 또다시 추가적으로 이런 기술 이전 계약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시장의 규모가 큰 그런 파이프라인들이 남아있다 보니까 조 단위의 기술 이전이 여러분들 안 나올 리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올릭스라는 회사가 이제 여기서 쌍바닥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또 올라가고 요 앞에는 전고점 당연히 돌파가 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건데, 대신에 우리가 한 가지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지금 투자 경고 종목이잖아요. 그쵸? 이럴 때는 투자의 이런 뭐냐 그 주가의 상승이 조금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이럴 때 내가 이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요거를 여러분들이 좀 제대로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러면 앞으로 올릭스라는 회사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 또 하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 우리가 확실하게 또 분석을 해봐야지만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보는 이런 매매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요 시장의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 자, 지금 시장이 또 바닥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 그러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하나하나 소화를 시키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매물대가 소화가 되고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매도세와 매수세의 이런 충돌이 굉장히 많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자, 이렇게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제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진다라는 걸 이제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는 시장에서는 그럼 당연히 어떻게 된다? 수급의 움직임이 엄청나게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시장의 타이밍을 제대로 잡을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런 시장의 타이밍을 제대로 잡으려면은 진짜 하루 종일 우리가 시장을 쳐다보면서 우리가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뭐 회사 다니고 하시느라고 하루 종일 시장 볼 수 있는 분들이 거의 안 계세요. 그쵸? 자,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시장을 정말 하루 종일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적어도 저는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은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6월 2일 날짜 이렇게 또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오늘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짚어드리면서 이제 어떤 식으로 매매를 이끌어가면 되나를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 그럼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말씀을 드렸느냐 보시면 6월 2일 오늘 날짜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요 내추럴 엔도텍이라는 종목 이렇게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자, 8시 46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내추럴 엔도텍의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가를 또 살펴보셔야 될 텐데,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아침부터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저에게 이런 종목들 아침마다 잘 받아가시면요, 확실하게 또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단타 종목 아침마다 정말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 텔레그램 방 링크 받아가셔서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를 제가 볼 수가 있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 이제 또 권세현님께서 또 2시 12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 제가 이런 분들 볼 때마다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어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권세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꾸준하게 아침마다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자, 상단에 여러분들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진짜 이 텔레그램방의 링크 여러분들 잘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클릭을 하시고, 자, 이제 요번에 잘 입장을 하셔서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내가 요즘같이 어려운 시장에서 정말 수익 보고 싶은 게 너무나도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문자 많이들 보내셔서 이렇게 다들 입장하신 다음에 매일마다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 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올릭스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올릭스라는 회사가 자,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더 남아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쌍바닥까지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저는 지금 이 올릭스라는 회사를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냐면요. 우선은 지금 이 종목이 여러분들 딱 기술적으로만 봐도 여기서 기술 이전 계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 딱 뭐가 나왔어요? 가장 큰 거래량이 나왔어요. 이 가장 큰 거래량이 여러분들 고점 구간에서 나왔다라는 거는 요 앞에는 매물대를 싸그리 다 소화를 시키면서 물량을 장악을 했다는 소리거든요. 이런 식의 주가의 움직임이 나왔었던 회사가 뭐가 있었냐면 여러분들 이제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던 회사 중에 하나인데 바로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서 주가가 자, 역사적 신고가가 만들어졌었던 구간이 바로 여기 2020년도잖아요. 그쵸? 근데 2020년도에 고점을 딱 돌파할 때 어떻게 했냐면은 굉장히 강한 역대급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요 앞에는 매물대를 싸그리 소화를 시킵니다. 그쵸? 그런 다음에 여기 앞에는 물량을 장악을 해주고 그 다음에 눌림목 한번 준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미친 듯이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죠. 그런 다음에 이제 ABL바이오 같은 이런 회사들도 보시게 되면은 앞에는 이 고점을 딱 돌파할 때 자, 여기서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이 이렇게 유지가 됐었는데요. 자, 요 구간을 딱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여기서 역대급의 거래량이 나오면서 이 앞에는 매물대 싸그리 소화시키죠. 그런 다음에 눌림목 한번 주니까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또 주가가 올라가면서 새로운 이러한 신고가를 만들어버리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지금 올릭스 같은 회사들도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역대급의 거래량이 나와요. 그러면서 앞에는 매물대 다 소화시켰고 그 말은 즉슨 여기에서 이제 매물의 싸그리 지금 세력들이 장악을 했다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 올릭스라는 회사는요, 당연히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모습들은 보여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은 지금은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한 번에 수직 상승이 막 나오는 이런 모습들까지 가지는 않을 거다. 왜냐면 거래 정지까지 이어질 수 있으니까. 그럼 지금 나와주는 주가의 상승은 요 앞에는 전고점의 매물대를 좀 소화를 시키기 위한 상승이고 조만간에 또 눌림목을 살짝 주면서 요 추세를 유지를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눌림목이 나왔을 때 이 저점을 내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요 올릭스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올릭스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러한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올릭스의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올릭스라는 종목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크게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올릭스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올릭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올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올릭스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올릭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